더본코리아 대표 백종원. 풍수의 시선에서 그가 지금까지 이룩한 부의 원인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행보를 예측해 봅니다. 충남 예산에는 백종원의 선영이 있습니다. 그중 오가면에 고조와 증조부의 묘소가 있습니다. 묘소는 서쪽인 뒤로 미세한 봉우리를 기대고 있는 양지바른 자리입니다. 특히 백호가 길게 앞쪽으로 감아도는 모습이 후손의 부를 기약해주는 듯합니다. 그러나 몇 가지 흠결이 눈에 들어옵니다. 먼저 내룡이 너무 미약합니다. 인물 배출 명당은 통상 내룡이 기복굴곡의 생용인 곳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묘소 뒤 내룡이 푹 퍼져서 전혀 생동감을 찾을 수 없습니다. 백호가 감아도는 것 또한 생각만큼 좋지는 못합니다. 이곳의 전체적인 내룡의 흐름은 남쪽의 팔봉산에서 큰 능선이 양쪽의 하천을 끼고 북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백호는 묘소를 명확히 감아주지 못하고 갈수록 물을 따라 도망가버리는 형태입니다. 만약 이곳이 혈을 맺기 위해서는 묘소 서쪽 봉우리에서 긴 산줄기 하나가 뻗어나와 묘소 좌측을 감싸고 돌아야 합니다. 그럴 경우 묘역은 비교적 통통한 혈장을 갖출 것이며 와혈의 형태로서 혈을 맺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곳은 동향의 양지바른 땅이지만 백종원 집안의 부귀를 완벽히 설명해 주기에는 다소 부족한 수준입니다. 한편 백종원 집안은 증조부가 만석군이었고 조부가 예덕학원 설립자, 부친이 충남 교육감을 역임함으로써 부와 귀를 동시에 갖춘 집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풍수적 권한이 사뭇 궁금합니다.
오랜 답사 경험상 한 집안의 풍수적 근원이 생가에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조상 맷자리는 생가의 풍수적 힘을 보태주기도 반대로 끌어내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백종원 집안의 윗대와 백종원 본인의 생가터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 방면으로 조사했지만 생가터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경험상 집안의 생가터는 제법 괜찮은 풍수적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예상됩니다. 다음은 신양면에 있는 조부모 묘소입니다. 묘역은 삼 단의 석축공사를 해놓았는데 제일 위쪽에 조부모 합장묘가 있고 중간에 부모님 가묘로 추정되는 봉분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곳이 백종원의 인생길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평가됩니다. 평가의 출발점은 묘소 후방 약 백 미터 지점의 산능선입니다. 큰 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산이 휘어져가는 바깥쪽, 즉 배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선영 쪽으로 오는 내룡이 온전한 땅기운을 지닌 정용 출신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실망하기는 이릅니다. 내룡이 이내 작은 과엽을 형성하며 스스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민묘가 있는 지점에서 옹골찬 봉우리를 세우며 생용의 모습을 갖춥니다. 불과 삼사십 미터의 짧은 거리이지만 실로 놀라운 환골탈태의 모습입니다. 이제 땅 기운이 동쪽의 묘소로 구십 도 방향 전환에 들어가려면 묘소 반대편에 귀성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묘소 반대편에는 씨름선수 종아리를 닮은 통통하게 알이 찬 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묘소로 땅 기운을 불어넣은 뒤 남은 땅 기운은 백호와 외백호가 되어 묘역 우측을 크게 감아돌며 혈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럼 혈장인 묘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땅기운이 묘역으로 들어왔으니 실제로 땅기운이 머물며 혈을 맺은 정확한 지점을 찾아야겠지요. 백종원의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 당연히 조부모 묘소를 혈자리로 보기 쉽습니다. 그러나 조부모 묘소 좌측 하단을 보면 약 십 미터 길이의 작은 지각이 하나 뻗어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조부모 묘소가 땅기운이 머무는 곳이 아닌 과룡이라는 뜻입니다. 땅기운이 방향 전환을 위해 지각을 받치고 계속 진행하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정확한 혈자리는 어디일까요? 바로 가묘입니다. 좀 더 자세히는 가묘 또한 혈자리에서 살짝 벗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위의 지각을 선익 역할로도 볼 수 있습니다. 묘역 좌측에 선익을 길게 받쳐주니 전순이 좌선으로 마무리합니다. 전순의 형태가 넉넉하고 통통해 그야말로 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묘역 아래 진입로에서 보면 외백호가 서너 개 연속해서 감아돌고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왼쪽에서 흘러오는 외수의 물빠짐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부를 기약합니다. 묘역 동쪽 멀리에서 흘러오는 시왕천 들판물 또한 조수의 형태로서 재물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풍수에서 조수지지는 속발을 뜻합니다. 이곳에 조부모님을 모신 후 백종원의 부의 상승세는 한층 더 커졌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풍수의 시선에서 백종원은 생가의 기운으로 기본적 부를 이룬 다음 조부모 묘소의 기운을 통해 결정적인 성장을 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당분간 지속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아직 이곳 묘역의 주인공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을 현재 묘역의 혈자리에 모신 뒤에는 정치권 월호의 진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풍수에서 산은 곧 귀를 뜻합니다. 뒤에 산의 형태를 보면 귀의 인물 배출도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